이번에 신데렐라 게임 다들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지금까지 세영에게 당하고만 살았던 하나가 너무나 바보 같고 답답했습니다. 부하 직원일 때는 어쩔 수 없이 고개를 숙였다고는 하지만 유진이가 돼서도 번번이 세영에게 고개를 숙이고 봐주고 그랬죠. 여러분들 역시 그런 하나가 답답해 울화통이 터졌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그 고구마 같던 하나가 드디어 각성을 하게 된 것 같네요. 하나는 은총이 덕에 세영의 가짜 임신을 눈치채게 되었습니다. 즉, 이번에는 하나가 세영에게 완벽한 복수를 할 수 있게 되었단 거죠. 지금의 하나는 더 이상 예전처럼 착하기만 한 바보가 아닙니다. 이 점 때문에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기대되는 부분이 아닐까 하는데요. 세영의 치명적인 약점을 잡게 된 하나. 그럼 지금부터 하나가 어떤 속 시원한 복수를 이어나갈지 다음의 예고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방송사에서 공개한 공식 텍스트 예고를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칠십삼 화 예고, 가짜 배 모형을 본 하나는 세영의 가짜 임신을 확인하기 위해 세영이 먹는 알러지 약을 몰래 챙긴다. 한편 명진은 하나에게 동생들이 은총을 키운 대가로 여진에게 돈을 받았다고 말하는데 세영의 가짜 임신에도 하나는 꽤나 신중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세영은 의사를 매수해 아주 치밀하게 모두를 속이고 있죠. 괜히 나섰다가는 오히려 하나가 세영에게 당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보통 이런 전개에서는 가짜 임신을 숨기기 위해 유산을 하는 자작극을 벌이기도 하죠. 이전에 수많은 막장 드라마에서 악녀가 주인공에게 유산 책임을 떠넘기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전개는 시청자 입장에서는 너무 화가 나는 상황이 아닐 수 없죠. 다행히도 우리 드라마에서는 이런 고구마 같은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가 아주 철저하게 세영의 가짜 임신을 파헤치려는 것 같으니 말이죠. 하나는 그녀가 복용하는 알러지 약을 몰래 챙긴다고 하는데요. 이게 만약 임산부가 피해야 할 약이라면 확실히 가짜 임신임을 증명할 수 있는 증거가 되겠죠. 게다가 세영은 얼마 전 자기 손으로 지 무덤을 파기도 했습니다. 그건 다름 아닌 방울을 속이기 위해 했던 자작극인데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세영에게 속아 넘어가는 방울이 답답했을 겁니다. 그리고 몇몇 분들은 계단에 있을 수도 있는 씨씨티비를 찾아 눈을 돌렸을 텐데요. 아마도 이 사건이 어떤 식으로 하나의 귀에 들어가는 게 아닐까 합니다. 하나는 세영이 유산할 뻔했다는 소식에 그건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가짜로 임신한 사람이 유산이라니 말도 안 되는 것이죠. 하나는 그때의 상황을 전해 듣고 복도에 있을지도 모르는 씨씨티비를 확인하는 게 아닐까 합니다. 당시 세영은 계단에서 구르는 수고를 덜기 위해 그냥 계단에 벌러덩 누워 신음소리만 크게 냈었죠. 이런 세영의 생쇼가 씨씨티비에 고스란히 녹화되어 있다고 생각하니 벌써부터 속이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부디 이런 세영의 자작극이 밝혀져 아주 개망신을 톡톡히 당했으면 하네요. 그럼 이제부터 다음의 예고 영상을 자세히 파헤쳐 볼까요? 하나는 세영의 가짜 임신을 알고는 아무런 거리낌 없이 그녀를 괴롭혀주기 시작합니다.
혹여라도 임신이었다면 착해 빠진 하나가 절대 하지 못했을 법한 일들을 말이죠. 우선 세영에게 스트레스를 주기 위해 진구를 유혹합니다. 일부러 진구의 곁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진구에게 결혼하지 말라는 말까지 대놓고 하게 되죠. 이에 세영은 심사가 뒤틀려 알아눕는 시늉까지 하는 듯합니다. 이후 세영은 이러다 우리 애기가 잘못되면 어떠하냐고 하나를 몰아붙이는 것 같은데요. 세영의 가짜 임신을 알고 있는 하나는 콧방귀를 끼며 비웃어 주기까지 합니다. 이어서 하나는 가짜 임신을 했다가 파혼을 당한 어떤 여자가 있다며 세영을 떠보기도 합니다. 이 말에 세영은 마시던 컵을 떨어뜨리며 한껏 당황한 모습을 감추지 못하죠. 아마도 하나는 여기서 더 이상 확인해 볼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바로 세영의 손을 붙잡아 한의원으로 데려가는데요. 하나는 임신에 좋은 한약을 지어주겠다며 세영을 끌고 갑니다. 그런데 세영의 모습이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보여 웃음을 자아내네요. 세영은 여기서 진료를 받게 되면 가짜 임신이 들통나기 때문에 아주 똥줄이 타는 듯 보였습니다. 하나는 그런 세영을 억지로 밀고 땡기고 아주 제대로 된 복수전을 펼치는데요. 과연 하나가 언제 진짜 폭탄을 터뜨리게 될지 꽤나 궁금해지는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결혼식 당일 가짜 임신을 밝혀 아주 제대로 망신을 주려는 게 아닐까 합니다. 그럼 세영은 모두가 보는 앞에서 완전히 매장을 당하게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 되기까지 꽤나 긴 시간이 필요할 테니 좀 더 빠른 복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일단 하나의 복수 상대는 세영보다는 신회장일 테니까 말이죠. 게다가 하나는 진구에게 직접적으로 결혼을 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하나가 이렇게까지 말하면 진구 역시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할 테죠. 가짜 임신을 말해버리면 진구는 당장이라도 세영을 버리고 하나에게 달려갈 겁니다. 과연 어떤 타이밍에 진실을 밝혀야 할지 하나의 머릿속도 꽤나 바빠질 것 같네요. 한편 윤성호는 지석에게 진구와 손을 잡아보라고 제안합니다. 지석은 누나를 속인 진구에게 그리 호의적이지 않은데요. 신회장에게 복수를 하겠다는 목적이 확고한 만큼 진구를 설득해 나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진구와 지석이 언제까지 평행선을 달려갈지 귀추가 주목되는 두 사람이네요. 그 가운데 명지는 하나에게 동생들의 이야기를 합니다. 신회장은 하나 몰래 지은과 지창에게 경제적 지원을 해준 것 같은데요. 이건 은총이를 키워준 대가라고 합니다. 이런 사실을 명지가 하나에게 넌지시 알려주게 된다고 하는데요. 명지의 목적은 하나와 신회장이 아주 피 터지게 싸우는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을 이간질하고 싸움 붙여 어부지리를 취하려는 듯한데요. 이에 하나가 어떻게 반응할지 다음의 이야기가 너무 궁금해집니다. 솔직히 하나가 복수할 상대는 신회장이 아닌 명지가 아닐까 하네요.
죽은 유진이는 하나에게도 가족 같은 친구였습니다. 하나에게는 양부모 못지않게 유진이도 소중한 존재였다는 건데요. 신 회장이 양부모를 앗아갔다고 한다면 명지는 유진이라는 친구를 빼앗아간 원수입니다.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하나가 복수의 칼날을 신 회장에서 명지로 향할 듯하네요. 결국에는 명지가 은총이를 해치려다가 하나에게 응징을 당하게 될 거라 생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